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충분한 운동을 하고 건강한 식단으로 음식을 취하고 정기적으로 의사와 치과를 방문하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약초나 내장약으로 내장을 비우고 청결케 하는 것도 최근에 인기가 높아갑니다. 운동이 부족하면 육체적으로, 정서적으로 위약해집니다. 정기적인 종교 행위는 조깅이나 아령처럼 꾸준히 해야 할 것입니다. 매일매일의 경건한 묵상과 침묵의 생활 없이는 긴장이 쌓이고 신경이 날카로워지며 긍휼과 신실의 근육도 융통성과 힘을 잃게 되고 급기야 무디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의 부르심이 약속하는 상을 목표로 하여 달려가노라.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입니다. 나의 속마음이 날로 날로 새롭게 만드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